안녕. <laughs> 많이 피곤해 보이네. 새벽 탈출.
멘보니 먹어야지. 멘보니.
왜 날 찍는 거야?
내가 날 찍을 순 없어서.
너무하네. 나 머리 잘랐어.
응, 머리 잘랐어. 배고프다.
응, 우와, 대박. 이거 봐.
잘라, 이제. <laughs> 잘라, 잘라. 진정해.
짜증나게 하지 마라.
그냥 상에다 대고 잘라도 돼? 어차피 내 상은 아니지만.
음, 내 상이긴 한데. 어차피 종이가 안 잘려서 괜찮아. 짜란.
오, 치킨이 생각보다 어, 도톰하네.
맛있겠지? 도톰하지? 이거 잘 잘라야 되는데, 이거.
응, 걔는 좀
괜찮니?
긁혔다.
짜잔!
오, 이거 진짜 맛있겠다. 빨리 먹어야 돼.
먹어, 이제 꺼. 그만해. 그만하라고. 먹어야 된다고. 잠깐. 치얼스.
치어스.
음,
오, 치즈 늘어난다.
음, 맛있어.
계산하는 거야? 비싸네. 뭐, 이거 진짜. 뭐 브런치 가격 이 정도면 안 비싼 거야. 그리고 이건 언니랑 나랑 반반하기로 했어. 왜냐면 언- 엄마가 어제 닭발 샀잖아. 야, 니네 돈이 뭐가 있다. 나가서 사. 엄마 안녕해, 빨리 안녕.
브이로그 전문가 다 됐어. 주문하고 올게.
응.
야, 이걸로 주문해, 이걸로. 싫어. 짠!
웰컴 드링크도 주네.
짠! <laughs> 유자가, 유자인가 보다. 음, 괜찮아? 음, 맛있겠다. 하나 먹고 찍어.
응.
<laughs> 자,
와. 어, 이걸로 시켰구나.
그게 소시지가 들어갔대. 일단 내가 얘기를 안 했네. 소시지가 들어갔대.
어, 나 막 침 나와, 어떡해.
치즈 샐러드. 감사합니다.
오!
부라타 치즈.
이거 망고네.
응, 망고. 근데 색감은 진짜 예쁘다.
진짜 맛있겠다.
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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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유.
부라타. 우후.
맛있겠다. 어우, 차가워.
헐, 지금 가려지네.
어, 뭐야?
편집해.
언니 브이로그 찍다가 기다리면 커피 다 먹어.
자.
짠하자고?
아니. <laughs> 근데 왜 갑자기 부끄러워해?
음.
아, 서럽네.
음.
여기 진짜 신기해. 완전 커.
처음 와봤어, 나도.
맞아. 음.
어, 근데 돈가스 생각보다 작아.
그니까.
이게 무슨 왕돈가스야.
자기야, 이거. 음. 맛있겠다.
너무 행복해 보이는 거 아니야?
짱 맛있어, 짱 맛있을 것 같아.
왜 저래?
고치돈.
너무 맛있을 것 같아.
고치돈.
치즈 나오는 거 봐.
고치돈? 고치돈 하나 들어줘야지 또.
어.
아, 그럼, 그럼.
어.
뭔지 알지?
들어줘야지, 들어줘야지.
이건 가운데 거 이렇게.
오.
오,
오, 맛있겠다.
와우.
오, 맛있겠다.
대박.
어여 먹자. 식는다.
잘 먹겠습니다. 음.
짠.
공차 보이게 찍어야 돼.
공차?
다시 잡아, 이렇게. 짜잔.
짜잔.
<laughs> 언니! 작은 언니! 빨리 보여줘. <laughs> 너무 쿨해, 너무 쿨해. 뭐야, 이거. 짜잔.
지금 한적 여유롭게 브이로그를 찍을 때가 아니야.
내가 운전 안 하니까 지금. 근데 차 너무 막힌다.
뭔데 지금? 어?
화가 많이 났네.
진짜 장난하냐고.
십육 킬로미터 가는데 한 시간이 걸리네.
지금 이십, 속도 이십삼 킬로미터야. 어린이 보호구역 구간 단속이냐고. 개빡치네 진짜. 너 이거 들어오지 마라.
자전거가 빠르겠는데.
들어오지 마라니.